안녕하세요. 미소부동산입니다. 동일한 아파트 단지의 동일 평형의 아파트이지만 가격이 크게 차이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단지 아파트일수록 이런 현상을 쉽게 확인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같은 평형 아파트이지만 왜 내 집보다 저 집은 더 비싼 건지 아파트 가격을 결정하는 요소들을 쉽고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로얄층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30층 아파트라면 과연 몇 층부터 로얄층일까요? 정답은 없지만 제 경험상 20층 이상은 돼야 로얄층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말씀하시는 집주인분들도 계시는데요. 우리 집은 5층이지만 단지 공원을 보고 있어서 어설픈 층수보다는 더 좋다. 우리 집은 저층이지만 앞뒤로 트여 있어서 웬만한 로얄층보다는 좋다. 그러니까 층수는 낮아도 그에 못지않은 장점이 있다는 말씀을 하고 계신 건데요. 틀린 말씀은 아닙니다. 실제로 동에 따라서 고층보다 조망권이 좋은 저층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과연 매수자 입장에서도 그렇게 생각할까요? 입장을 바꿔보시면 사실 답은 간단합니다. 예를 들어 20층 매물이 10억입니다. 근데 앞이 트여 있는 5층 매물도 10억입니다. 어떤 매물이 먼저 거래될까요? 당연히 20층입니다. 물론 높은 층을 싫어하는 매수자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렇다 한들 20층과 같은 금액으로 매수하려고 할까요? 20층도 10억인데 5층도 10억이면 너무 비싼 거 아니냐, 금액을 더 깎아달라, 열이면 열, 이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두 번째는 로얄동입니다. 대단지일수록 앞동인지 뒷동인지에 따라 가격 차이가 많이 나게 되는데요. 대부분의 경우라면 입구에 가까운 앞동이 로얄동입니다. 매매 금액뿐만 아니라 전세, 월세 금액에서도 차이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특히 생활 편의시설 등이 아파트 입구 쪽에 집중되어 있다면 가격 차이는 더 벌어지게 됩니다. 간혹 앞동은 차 다니는 소리도 많이 나고 복잡하니 조용한 뒷동이 더 좋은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물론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는 조용한 동을 더 선호하고요. 다만 제가 설명드리는 기준은 대다수가 좋아하는 기준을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세 번째는 방향입니다. 이건 따로 설명드리지 않아도 대부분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하는데요. 선호하는 순서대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예전부터 전통적으로 선호도가 높은 방향은 남향과 동향입니다. 먼저 남향은 해가 오랫동안 들어오기 때문에 채광이 가장 좋아서 대부분이 선호하는 1순위 방향이라 할 수 있습니다. 동향은 오전 일찍 해가 들어오는 장점이 있지만 햇볕이 들어오는 시간이 상대적으로 짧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서향은 하루 종일 해가 들어와서 겨울엔 난방비를 아낄 수 있지만 반대로 여름엔 햇볕이 너무 뜨거워서 커튼을 치지 않으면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북향은 가장 선호도가 낮은 방향인데요. 일조량이 적어서 집이 어둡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예전과 트렌드가 조금은 달라졌다고 생각되는 부분이 있는데, 제가 부동산을 처음 시작할 때만 하더라도 무조건 남동향을 선호했습니다. 하지만 최근엔 햇볕이 좀 더 오래 들어오는 남서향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아졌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는 전망 그리고 조망권입니다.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한강 조망권이 나오는 아파트들은 어디가 끝인지 모를 정도로 지금도 최고가를 갱신하고 있습니다. 혹시 기억하고 계실지 모르겠는데요. 몇 년 전 한강을 바라보는 33평형 아파트가 매매가 평당 1억을 처음 돌파했을 때 뉴스에 소개할 정도로 이슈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떤가요? 평당 1억은 당연한 금액이고 평당 2억이 넘어가는 아파트가 나오는 날도 머지않아 보입니다. 특히 한강 조망권처럼 영구 조망권을 갖고 있는 아파트들은 수요에 비해 공급이 한정되어 있으니 앞으로도 가격 상승은 계속될 거라 예상되고요. 지금까지 같은 아파트, 같은 평형이라 하더라도 가격이 차이가 나는 대표적인 이유를 설명드렸는데요. 그럼 가격에 크게 반영되지는 않지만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신 내용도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옵션 금액입니다. 특히 준공된 지 2, 3년 된 아파트라면 많이 오해하시는 내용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분양 당시 모든 옵션을 추가해서 남들보다 분양 금액이 5천만 원 가까이 높습니다. 그럼 2년 뒤 매도할 때 매매 금액에서 5천만 원을 더 받을 수 있을까요? 역시 입장을 바꿔 생각해보면 답은 간단합니다. 예를 들어 2001호는 기본 옵션만 선택했고 매매 가격 10억입니다. 2002호는 풀옵션을 선택했고 매매 가격 10억 5천입니다. 어떤 아파트가 먼저 거래될까요? 무조건 2001호입니다. 대부분의 매수자분들은 차라리 2001호를 10억에 매수한 후 내가 필요한 옵션을 추가할 겁니다. 그리고 혹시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리는데 옵션 금액을 하나도 인정받지 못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내가 투자한 만큼 전부 인정받기는 어렵다는 겁니다. 그리고 시간이 갈수록 감가상각은 더 될 수밖에 없고요. 두 번째는 인테리어 비용입니다. 옵션 비용과 거의 같은 이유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이하게 인테리어 공사가 되어 있다면 오히려 마이너스 요소가 될 수 있다는 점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처음에 집을 매수하게 되면 오랫동안 거주할 거라 생각하시기 때문에 본인 취향으로 독특하게 인테리어 공사를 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사람들 일하는 게 장담할 수 없어서 갑자기 매도해야 하는 상황이 벌어지거나 임대를 주고 이사를 나가야 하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이때 과한 인테리어는 오히려 독이 되기도 합니다. 실제로 많은 돈을 들여서 유럽에서나 볼 수 있을 법한 인테리어를 하신 분도 계셨는데요. 처음엔 저도 꽤 괜찮다고 생각할 정도였지만 불과 2, 3년 뒤엔 최근 트렌드와는 맞지 않는 디자인과 색상으로 매도할 때 굉장히 애를 먹었던 일도 있었습니다.
내 집을 내 맘에 들게 인테리어 하는 걸 누구도 뭐라 할 수는 없을 겁니다. 하지만 제 경험상 과한 인테리어는 대부분 후회하신다는 걸 꼭 알고 계셨으면 합니다. 간혹 어떻게 인테리어를 하는 게 좋을지 제게 물어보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제 대답은 언제나 한결같습니다. 큰 돈 쓰지 마시고 깨끗하게 그리고 무난하게 하시라는 겁니다. 제가 설명드린 내용 말고도 가격을 결정하는 요소들은 더 있을 겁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내가 나만 좋아하는 조건이 아닌 대다수가 누구나 좋아하는 조건이 가격 형성에 도움이 된다는 점입니다. 지금까지 미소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